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월 십육일 오늘의 이슈 한 번에서 전합니다. 자, 보험 관련 이슈로는 자동차 보험 인상이 확정됐습니다. 얼마나 오를까요? 그리고 내년 일월부터 이십사 시간 상담을 해주는 에이아이 인공지능 설계사가 암보험이나 운전자 보험을 판매한다고 합니다. 글로벌 경제 이슈로는 오늘도 역시나 미국과 중국의 싸움입니다. 트럼프와 시진핑의 패권 전쟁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승자는 누가 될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테크 관련 기사로는 달러 채권이 올해 엄청난 수익을 냈습니다. 국내 채권에 비해서 거의 아홉 배 높은 수익을 냈다는 기사 내용, 그리고 올 하반기에는 신흥국 채권과 미국 리츠에 좋은 기회가 있을 것이다. 그리고 스타벅스를 품은 빌딩만 찜해서 펀드 투자할 수 있는 이러한 상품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이에스케이 포럼에서 나온 이야기인데, 글로벌 침체에 대한 우려를 통해서 대체 투자를 할 필요가 있다라는 기사 내용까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험 관련 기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은 삼성화재에서 어, 보험료 인상에 대해서 공식화했고요. 일에서 일 점 육 퍼센트 오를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인상 근거는 다 아시다시피 가동연한이 늘어나면서 이것이 표준약관에 반영이 됐고, 이것이 바로 보험료 인상의 원가, 원가 인상으로 그 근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손보사들이, 어, 손해율 악화에 대한 얘기를 들면서 또 그 보험료를 추가 인상할 거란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한 해 두 번 보험료 오른 게 처음인데 세 번까지 오를 수도 있다는 기사 내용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 지속적으로 금융규제 완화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었고요. 그리고 규제 샌드박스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다양한 제도 개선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으로 보험을 가입할 수 있는 시대가 이제 내년 일월부터 열린다라고 합니다. 사실 어느 정도 인공지능을 갖고 다양한 보험 가입을 해주고 있긴 하지만 아직은 시험 단계에 좀 있는데, 이러한 인공지능을 통해서 보험을 가입할 수 있, 있는 경우, 경우 몇 가지 이제, 어, 규제들이 있습니다. 먼저 이제 한 보험사가 일만 건 이상 판매할 수가 없고요. 그리고 다양한 문제점들은 일 차적으로 보험사가 책임을 지고 있는데, 이러한 시험을 통해서 이러한 이제 그 시도를 통해서 다양한 문제점들이 개선이 되면은 이러한 시장들이 엄청나게 커질 것으로 보고 있고요. 특히 단순한 보험일수록, 어, 오프라인의 설계사를 통하지 않고 보험 가입하는 일들이 많아질 것으로 보고 있고요. 또 지난번에 건강진정 보험 상품 말씀을 드렸죠. 치아보험을 가입하는데 아이오티 기술이 탑재된 전동 칫솔을 소비자에게 줍니다. 그럼 소비자는 몇 번 닦았고 몇 분을 닦았는지 이러한 데이터들이 보험사에게 제공이 됩니다. 보험사를 이를 바탕으로 보험료 인하나 어, 또는 보험료가 갱신될 때 보험료 가격을 책정하는데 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데, 이게 문제가 됐던 게 전동 칫솔을 줄 수 없다라는 거죠. 법, 법으로서 이, 이것이 불가능했었는데 이러한 법이 완화가 되면서, 제도가 완화가 되면서 결국은 이러한 시장이 엄청나게 커질 것이다. 모두 다 오프라인 시장에 대한 위협의, 위협일 수 있고요. 지금은 굉장히 미비할 것으로 보고 있고 별, 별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나중엔 굉장히 큰 충격으로 다가올 것이라는 것이 어, 어떻게 보면 기정화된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갖고 있는 마켓을 굉장히 단단하게 할 필요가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국제경제 이슈는 결국 오늘도 트럼프와 시진핑의 이제 패권 전쟁인데, 무역전쟁뿐만 아니라 기술 부분에서도 그렇고 일 대일로 놓고도 미국과 중국이 정면으로 충돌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강력한 무기로 보면 일단은 기축통화를 갖고 있죠. 달러를. 그리고 실제로 어마어마한 군사력을 갖고 있고, 여기에다가 어, 셰일 오일, 예, 유, 어떻게 보면 에너지의 패권도 갖고 있습니다. 실제 미국 같은 경우는 지디피, 세계 지디피 한 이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데 에너지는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나 쓰는 어마어마한 에너지 소비국이죠. 그리고 최대 에너지 소비국이면서 수입국이었는데, 이러한 미국이 어, 글로벌 금융위기 때, 어, 셰일오일의 이제 그 채산성이 맞춰지면서 에너지 수출국이 되면서 에너지 패권 전쟁에 어, 어떻게 보면 이제 패권을 장악하는 국가가 돼버린 것이 어마어마하게 큰 자신감이고요. 중국 같은 경우는 어, 역대 어느 최고 지도자보다 탄탄한 지배체제를 바탕으로 해서 헌법까지 개정을 시켜버렸죠. 이러한 강력한 어, 힘을 바탕으로 해서 자신감을 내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경제 지표가 좋게 나타난 부분들도 트럼프나 시진핑 둘 다 모두에게 자신감으로 나타나고 자신감을 불어넣어 주긴 했지만, 실제 트럼프 같은 경우는 이제 표심에 기반이 되고 있는 대두 농가의 어, 이제 민원이나 이런 불만들이 어, 정치 기반을 흔들 수도 있다라는 문제점들을 갖고 있고, 실제 중국은 사월 어, 생산 지표라든가 소비 지표가 좋지 않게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또 이 자신감의 밑바탕에 또 깔려져 있는 어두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 누, 누구의 승리를 떠나서 이러한 이제 둘의 전쟁은 어, 양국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미칠 거라는 것은 분명한 기정화된 사실이고요. 그래서 내 다음 달에 있을 이제 지이십 협상에서 어, 어, 회의에서 이제 이 협상을 어느 정도 마무리하기 위해서 지금부터 다양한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 둘의 패권 전쟁, 무역 전쟁뿐만 아니라 뭐 기술 문제도 있고 일대일로 문제들도 굉장히 불거지고 있는데, 어, 트럼프가 곧 이제 화웨이 장비를 사용 못하게 할 것이라고 얘기를 했죠. 기술 유출 문제를 꼽고 국가보안법을 기반으로 해서 이러한 그 소송을 제기하고 있는 거죠. 사실 중국이 어, 제가 이제 아, 아는 부분으로 말씀을 드리면 굉장히 이러한 어, 기술 도둑질을 많이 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미국 기업이 중국에서 이제 같이 사업을 할 때 뭐 다양한 정보나 기술 공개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그, 그 해야 된다라는 그러한 의무사항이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많은 이제 그 트럼프의 심기나 어, 트럼프, 미국 기업들의 이제 그 어떤 심기를 건드렸던 부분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일대일로에 대해서도 뭐 미국과 중국이 정면 충돌을 하고 있는데, 뭐 어차피 이제 중국은 어마어마한 돈을 기반으로 해서 뭐 중동이나 동남아시아, 아프리카 이런 데 이제 뭐 항만 도로 막 건설하면서 인프라에 투자하는 그러한 사업을 펼쳤죠. 여기서 다양한 기업들과 그 이제 제휴를 맺고 시작을 하는데, 이러한 돈들이 결국은 어, 빚, 어, 상대국, 그러니까 중국, 중국의 상대국한테 굉장히 큰 부담을 주고 결국은 사업권을 통째로 뺏기는 그러한 문제점들을 유발한다라고 하면서 트럼프가 또 비꼬고 있습니다. 아무튼 어, 이러한 패권 전쟁까지 이어지고 있는 둘의 싸움이 어, 진흙탕 싸움으로 벌어, 어, 지금 이어지고 있는데, 어, 결과적으로는 빨리 마무리가 돼서 어, 우리나라든가 세계 경제에 좀 좋은 영향을 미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재테크 관련 기사에서는 어, 일단 어, 사딸라, 사딸라. 예, 한 드라마 패러디에서 이제 버거, 버거킹도 이 광고로 굉장히 좋은 광고 효과를 봤죠. 달러를 사라는 얘기인데 여기서는요. 달러 사라고. 그래서 오, 올해부터 작년부터 지속적으로 이제 부자들의 뭐 투자 방법 그리고 좋은 투자 대안 상품에서 계속적으로 달러 얘기를 했는데 결국, 결국 달러 채권이 이자 수익과 환 수익을 포함해서 십일 퍼센트까지 돌파했다는 얘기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어, 우리나라 국내 채권에 비해서 결국 아홉 배 높은 수익을 낸, 어, 달러 채권 수익이 발생, 달러 채권도 수익이 발생했다는 얘기인데, 국내 채권은 사실 한미 간 기준금리 역전 때문에 오히려 어, 환차익도 기대를 못했는데 달러 채권은 어, 이자율도 높은 데다가 또 지속적으로 달러가 강세를 피면서 어, 환차익도 엄청나게 이, 어, 발생했다는 얘기입니다. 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미중 무역전쟁에 대한 불안들이 지속되면서 강달러가 지속될 거란 전망, 전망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의 이제 포트폴리오가 필요하다라는 부분들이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여기서는 이 강달러가 어느 정도 이제 달러가 강해졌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강달러는 좀 높지 않느냐라고 해서 대안으로 이제 하반기에는 신흥국 채권과 리츠를 좀 뽑고 있습니다. 국내 부동산 시장은 별로 좋지 않죠, 하반기에도. 하지만 어, 지금 미중무역전쟁이 어, 불확실화되면서 결과적으로 변동성이 더 커지고 있는 거에 비해서는 경제 지표가 좋지 않은 수준으로 갖고 가면서 경기 불안의 어떤 시점이 뒤로 점점 밀리고 있다. 그러면서 신흥국들이 경제의 어떤 성장 기반을 꾀하기 위해서 금리 인하라, 인하를 꾀할 수도 있다. 어, 대한민국도 지금 계속적으로 금리 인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이런 부분을 통해서 결국은 신흥국 채권의 기회가 주어질 수도 있다. 그리고 미국 리츠의, 리츠 투자가 좋은 투자 방향으로 잡을 수도 있다라는 그러한 어, 내용입니다. 그리고 또 내용을 보게 되면 네, 스타벅스 어, 삼 호 방식으로 투, 해서 국내에서는 이제 네 달에 첫 선을 보이는데, 일단 스타벅스가 딱 일 층에 있다 그러면 사람이 몰리는 거, 그리고 스타벅스가 있는 빌딩은 아무래도 다른 빌딩에 비해서 그 빌딩 값어치가 점점 오르는 그러한 효과들을 보고 있, 있는데 초점을 맞춰서 스타벅스가 있는 이 빌딩만 어, 투자하는 그러한 어, 투자 방법이고요. 이게 대출 없이 equity로만, 이제 자본으로만 오십억 원 규모로 일 호 펀드를 다음 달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계속 이, 삼 호를 어, 그 확, 이, 삼 호 이제 펀드들을 만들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는데, 어, 사실 그 저기 여기 기사에서 보면은 연예인 중에 이제 하정우 씨가 강서구 화곡동, 강원도 속초 금호동에 총 백억 원가량의 그 빌딩을 샀는데, 모두 일 층에 스타벅스가 있, 있, 있는 그런 빌딩을 샀다는 기사 내용까지 같이 보면서 이 스타벅스의 어떤 효과를 어, 가지고 투자하는 어떠한 방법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굉장히 좋은 효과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그러한 기대감이 실린 투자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어, 앞서 말씀드린 대체 투자에 대한 예, 이야기인데, 그러니까 대체 투자라고 하면 이제 정통 자산을 어, 배제하는 투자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보통 주식과 채권을 제외한 그러한 투자 방법들을 말하고, 뭐 사모펀드, 헤지펀드, 부동산 펀드 등이 대표적인데, 앞으로 이제 이 년 내 글로벌 침체가 오다 보니까 이 전통 투자 자산을 좀 피해서 다른 자산에 투자하는 것이 좋다라고 해서 어, 경기에 좀 덜 민감한 아이티나 헬스케어 쪽, 그리고 구독 서비스, 최근에 이제 구독 서비스를 바탕으로 한 그러한 그 매출이라든가 이런 기업들이 엄청 뜨고 있는데, 이러한 매출이 발생하는 분야에, 분야에 투자하는 것들, 그리고 각종 유지비 등 자본 비용이 적게 들어가는 사업에 투자해라. 그리고 기업 대기업 비투비로 영업하는 분야에 투자해라. 그리고 수입이 발생하는 지역을 다변화해서 리스크를 대비하라. 그리고 지정학적으로 안정적인 지역의 분산 투자라고 해서 투자 방향들을 이렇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게 되면은 먼저 이제 남미, 중동 지정학적 리스크가 커졌으니까 어, 이러한 지역에 투자할 때는 어, 좀 장기 투자로 바꾸거나 이러한 지역의 투자 방향을 좀 다른 쪽으로 선회하라는 얘기. 그리고 어, 지역의 분산 투자가 대세다라고 해서 어, 앞으로 위기가 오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그 위기를 그 모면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분산 투자라고 해서 지역 분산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뭐 미국 경제가 좋다 보니까, 그리고 유럽이나 아시아 경제에 대해서는 우려 이야기가 나오다 보면 어, 미국에 이제 몰빵하거나 집중하는 투자자들이 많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에너지 투자에 대한 기회가 많이 열릴 것이다. 그리고 미국의 투자 성과가 굉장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유럽의 벤처 캐피탈, 그러니까 스타트업에 대한 투자하는 기업들의 성과가 더 좋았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이런 쪽으로도 눈을 좀 돌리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최근 이제 그 미중 무역 전쟁을 통한 어떤 글로벌 시장의 악화가 조금 연기되는 방향으로 이어지고 있고, 그것이 실제 충격으로 돌아서는 그 시간이 도래되게 되면은 어, 다양한 이제 글로, 금융시장의 변화가 오면서 충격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어, 전통시장에서 좀 벗어난, 벗어난 투자를 하는 것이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오늘 기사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어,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한국보험보장연구소의 고정욱 소장이었습니다.